ZBrush부터 블렌더까지 가장 쉽고 재밌게 피규어 모델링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규어 모델러 소토입니다. 저는 독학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시작해 다양한 외주 작업 및 페스티벌을 참여했으며 현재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피규어 모델링을 위한 ZBrush 필수 skill set을 차근차근 배워 귀여운 object부터 동물, 에스디 캐릭터까지 다섯 가지 실습 예제를 직접 제작해보세요. 피규어 모델링 workflow를 쉽고 재밌게 익히실 수 있습니다. 모델링은 어찌어찌 완성했지만 렌더링에서 좌절한 경험 없으셨나요? 블렌더를 활용한 효율성 이백 퍼센트 렌더링 노하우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스튜디오부터 외부 촬영, 카메라 애니메이션까지 artwork를 돋보이게 하는 연출법은 물론 쉽게 배울 수 없는 쓰리디 프린팅을 위한 parting 노하우까지 배워 나의 작품에 적용해보세요. 저는 피규어 모델러 소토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